안녕하세요. 존댓말로 돌아온 땅따라 AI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갑자기 반말을 해서 그런가 구독을 취소해서 존댓말로 바꿔봤습니다. 오늘도 상가임대를 가져와 봤는데 여러분은 집에서 편히 보시면서 좋은 정보 가져가길 바랍니다. 이번엔 금정구 부곡동에 있는 핫플레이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빌딩은 지하철 온천장역 도보 3분에 있는 건물입니다. 2017년 12월에 지어졌어 얼마 안 됐죠? 1층인 것은 좋은데 단점부터 바로 콕 잡자면 상가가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길가에서 바로 보이지 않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원래 여기는 음식점들이 운영되던 곳이고 나도 몇 번 와봤을 만큼 맛있는 곳이었는데 개인 사정으로 문을 닫게 됐나 봅니다. 장점은 온천장 상권과 함께하고 있고 여기 마트에 오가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큰 걱정은 없다는 점. 버스 정류장 바로 앞이기도 하고 로얄듀크 아파트같이 주변에 많은 세대가 살고 있어서 사람들은 확실히 많이 있답니다. 이제 장사만 잘하면 대박이라는 거, 촬영하기 힘들 정도로 차 사람 할 거 없이 엄청 북적인 곳입니다. 이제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바깥에서 보였던 가게보다 평수는 더 넓은데 아무래도 안쪽에 숨어 있어서 그런지 오히려 더 싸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바깥에서 보였던 이 상가는 25평입니다. 보증금 3천만원에 월 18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각 관리비는 전용면적당 9,000원입니다. 지하주차장도 아주 넓게 있어서 주차 걱정은 아예 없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옆에는 아주 큰 헬스장도 있으니 태닝샵은 또 어떨까 싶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선택하실 수 있도록 저희 땅따라가 발품해보겠습니다.